털이 좀 헝클어졌어요.
악을 차단하라. 괜찮을 거야.
있어요.
하늘을 가르리. 서리빛. 하늘을
인원 접수는 1번. Ethereal 만나면 구조 요청.
내 뜻대로 바람을 타고 구천을 가른다. 구름을 비추고 하늘을 가르리. 그리는 빛과 여명.
이르기 공한다.
얼어붙은 마음으로
파괴한다.
베어낸다. 악을 베리. 이 뜻은 하늘에 닿을지어다. 서리빛. 은규산을 역빛나 검으로 허상을 베리라. 생각의 검. 구름을 비추. 물러나라.
정말 깡총깡총 백이라고 불러요.
내가 할게. 악을 차단하라. 어둠을 베어 가른다. 악을 차단하라. 뒤를 조심해.
전진 회전. 최고의
내 뜻대로 바람을 타고 구천을 가른다. 서리빛. 하늘을 가르리. 창공을 가르며
인원 접수는 1번.
얼어붙은 마음으로
Ethereal 만나면
베어낸다. 청명의 칼날로 번뇌를 베어내리. 이 검진으로 저 세상으로 보내줄게.
승리의 소가 모두
하늘을 가르리. 서리끝 구름을 비추니
찌르기 봉한다! 파괴한다! 제가 왔어요.
내 뜻대로 바람을 타 구천을 가른다. 하늘을 가르리. 구름을 비추니 하늘을 가르는 검기.
민원 접수는 1번. 여보세요? 여기는 당신의 최후입니다. 어? 잠.